What's in my bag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안 하고 싶은데.
아, 진짜요?
나 안에 뭐 있는지 몰라. 난
그럼 제가
아니 모르겠다.
그래. 아, 제가 그 화면에서만 봤던
맘대로 하세요. <laughs> 아, 잠깐 있어봐. 아, 잠깐 있어봐. 네.
아니, 잠깐 못 있어요. 제가 야, 아니 근데 보세요, 여러분.
아, 잠깐 있어봐. 내가 뭐 민사로 나오면 안 되는데.
제가 그 화면에서만 봤던 그 연두색, 연두색입니까 쑥색입니까? <laughs> 요거를 제가 지금 보게 되는데 진짜 이거 언제 빠셨어요, 이 가방?
아,
아유, 이게 봐, 이게 봐, 이게 봐. 아유, 꼬질꼬질해가지고 그냥 아유.
<clears throat>
네.
주세요.
이거부터 여쭐게요. 여기 김상욱이라고 딱 이름도 해놓으셨네요.
잊어먹을까 봐요.
잊어버릴까봐.
아, 누가 선물 주셨어요. 우리 지지자분께서 선물 주셔서 달아놓은 겁니다.
아, 그래요? 요 가방 자체는 언제 사신 거예요?
그게 언제 샀지? 10월달 샀나?
아, 산지 얼마 안 됐어요?
네.
근데 왜 이렇게 더럽네. <laughs>
메고 원래 가방은 좀 지저분해져요.
아, 알겠어요. 그리고 요 또치 있고 요건 뭔가요?
<laughs> 네. 지지자분이 선물 주셨어요.
너무 예쁩니다. 자, 본격적으로 가겠습니다.
아, 나 불안한데? 잠깐만 있어봐. 나 기억이 안 나.
작은 가방부터 할까요? 작은 가방.
나 기억이 안 나. 뭐 있었지?
앞주머니. 앞주머니 지갑은 제가 굳이 보지 않겠습니다. 어휴, 뭘 별로 뭐가 없어.
이거 불법 수색 아니에요?
불법 수색 아닙니다.
<laughs>
제가 미리 고지하지 않으실까? 어? 어? 이거 뭐예요?
아, 아침에 공부한 거.
아침에 공부한 거?
아, 오늘 아침에 우리 경제는 민주당이라는 7시 반에 그 포럼이 있었는데 제가 일단 공부하려고 책 가져와서 온 겁니다.
네네네. 아, 네. 야, 이거 근데 의원님들 진짜 공부 많이 하시죠?
공부해야죠. 많이 하세요.
스터디 모임처럼 뭐 이런 것도 있고 지금 어디 어디에서 공부하고 계세요?
의원회관에서 네, 공부.
의원회사 그 모임 자체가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의원님들 보면.
네.
아, 이렇게 경제 공부하시고.
불안하다. 뭘
이건 뭐죠?
아, 그거 제 블루투스 키보드인데요.
아, 예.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같은 거 쓸 때 그게 더 편해요.
생각보다 재미가 없네.
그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다 뭐 그렇지 뭐.
어?
<laughs>
책 한번.
아, 네, 뭐 다 꺼내봐도.
네네네. 무슨 책입니까, 이거?
아,
어디가 중도며 어째서 변혁인가? 오, 이거 심오하다.
예, 그냥 읽고 있어요. <laughs> 그거, 아니, 그 백낙청 선생님이 지으신 책인데, 백낙청 그 창비 이사장님이시지 않습니까?
반 정도 읽으셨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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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선물 주셔서 읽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지금 한 반 정도
네. 북한에 대한 교류를 어떻게 하면 늘릴 수 있을까를 여쭤보려고 찾아뵙고 갔다가 이 책을 꼭 읽어봐라 하시고 선물 주셔서 읽고 있습니다.
진짜, 7월에 만나셨는데 근데 시간도 많이 없으실 텐데 책을 벌써 반이나 읽으셨어요.
네. 열심히 읽겠습니다.
하루에 수면 시간이 어느 정도 되세요?
잠 많이 못 자고 있어요.
한 5시간?
글쎄요. 글쎄, 재고 사는 건 아니라서.
근데 와, 아니, 뭐가 없어요. 어? 어? 이거 뭐죠?
뭐지?
뚱뚱 뚜두둥 쪽지다.
몰라요. 열어보세요. 저도 몰라요. 뭐라고 돼 있는데요?
어? 네잎클로버가 있습니다.
그 지지자분께서 선물 주셨어요.
이야. 아, 뭔가.
그래서 가방에 넣어놨나 보다. 제가 네잎클로버라서.
네, 아, 이게 이름까지 성함까지 이렇게 있고 행운이 함께 하시길이라는 글과 함께 이렇게 있네요.
욕하는 사람도 많지만 사랑해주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
아, 네.
<laughs>
너무 자극적인 게 없어서 여기까지 할게요.
그 뭐 안에 뭐 잠깐만 뭐 나 잠깐만 나 내가 불안해.
제가 다 넣어놓을게요. 아니, 없어요.
뭐, 잠깐만 이거 있고 탭 있고 아 편지 있어.
여기까지 하려고요. 이거 뭐? 아, 너무. 아, 편지 있어.
민주당 복동이 김상욱님 편지 받은 거 있고 그다음에 <laughs> 이거 이동식 충전기예요.
본인이 <laughs> 다 하고 계시네요. 또. 아, 이걸 다 한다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거 블루투스 이어폰. 그리고 또 뭐 있나? 아 신문 있고 신문 읽어야 되니까. 그리고
아니, 이걸 뭘 다, 재미없잖아요, 이거 다.
트럼프 행정부 2기 AI 정책과 한미동맹 AI 이거 논문 보고 있었고요. 또 물티슈 삶의 필수품이죠. 네.
<laughs> 나 미치겠다, 진짜.
이제 여기까지 이렇고 앞에는 뭐가 있나 볼게요.
네네네네. 이걸 다 한다고요?
나도 몰랐어. 아 제가 밥 먹고 나서 꼭 필요한 치실, 제 지갑이 있고요.
아, 치실! 이어폰 여기 또 있네요.
저 이어폰 없으면 불안해요.
차키.
차키 있고 또 차키 있고 차키 두 개 있어요.
오! 차키! 아, 야, 이거 아니구나. 예. 예, 이건 뭐 이렇게 있고.
같은 거예요.
예, 예.
<laughs> 끝!
이것 봐요. 근데 이거 재미없을 뻔했는데 의원님이 해주셔가지고 재밌어졌어요.
재미가 없죠? <laughs> 아 다행이다.
감사해요.
난 뭐가 있을까 했는데.
<laughs> 지금 댓글에서 이상하다, 다 할 필요는 없는데 <laughs> 라고.